살면서 배운 인생 충고. 빨리 가는 것보다 웃으며 가는 게 낫지. 경력 단절 여성. 청년도 장년도 취업이 어려운 세상이다. 잘 나가던 스펙과 능력도 잊혀진 지 오래되었고 나이와 자신감은 꺾이고 말았다. 너는 너를 잘 모를 수 있으나 실패와 성공으로 버텨온 이력, 자녀들을 잘 키운 실력, 남편의 길을 살려준 능력, 좋은 물건과 학군 등을 구별하는 정보력 등을 너는 보유하고 있다. 이제는 경력 단절이 아닌 경력을 보유한 경력자로서 경력 이동의 기회를 가져보도록 하라. 어깨를 펴고 당당해져라. 당당한 내 모습, 그게 바로 너다. 빨리 가는 것보다 웃으며 가는 게 낫지.